개혁신당은 앞으로도 계속 사삼의 아픔과 함께하고 어, 희생자와 유가족들의 마음과 함께할 것을 어, 약속드립니다. 어, 시간을 이천이십일 년으로 되돌려보면은 그때 한창 사삼 특별법이 전부 개정안 그리고 일부 개정안이 통과될 때 그때 제가 국민의힘 당대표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그때 제가 그 당시 김기현 원내대표에게 이야기해서 이 합의 처리를 제가 그 당시에 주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제가 당대표직에 물러나고 나서 사삼 추념식에 참석하는 문화마저도 그 당에서 사라졌던 것을 보면서 많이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. 그 뒤로 대통령의 방문도 끊긴 것으로 알고 있고, 그런데 이런 것이 사삼이 이념 대결의 도구로 사용되는 일은 앞으로 있어서는 안 되고, 어, 적어도 저희가 개혁신당이 추구하는 새로운 모습의 보수라고 하는 것은 역사의 아픔과 그리고 역사에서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에 대해 가지고 겸허하게 다가서고 항상 정당으로서 해야 될 도리를 다하는 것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차이들이 아마 새로운 정치 지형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이 사삼 추념식에 올 때마다 항상, 어, 새로운 가족의 사연을 배우게 되고 그 속에 담긴 한을 느끼면서 또 정치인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되새기게 됩니다. 어, 다시 한번, 어, 영령들을, 어, 정말, 어, 기리며 앞으로 저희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